면역력 올려 잔병치레 막는 이것 드세요. 면역력을 높여서 잔병치레를 막아주고 상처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아연이 풍부한 식품을 알아본다. 소고기. 붉은 소고기를 과잉 섭취하는 건 몸에 좋지 않다. 하지만 건강을 유지하려면 어느 정도는 먹는 게 좋다. 단, 지방이 적은 부위를 골라야 한다. 소고기 150g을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아연의 90%를 섭취할 수 있다. 필수 아미노산도 풍부해서 면역력 증강에 효과적이다. 굴. 신선한 굴은 아연이 가장 풍부한 식품이다. 무게당 함유량을 따지면 굴 85g에 아연 32mg이 들어있다. 하루에 필요한 아연은 성인 여성이 8mg, 남성은 10mg, 즉 굴 85g을 먹으면 남녀 불문하고 하루 권장량의 서너 배를 섭취할 수 있는 셈이다. 검은콩. 검은콩 한 컵에는 아연 2mg이 들어있다. 마그네슘, 인, 그리고 철분과 칼슘도 풍부하다. 뼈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밥을 지을 때 꼭 검은콩 한 줌을 넣도록 한다. 병아리 콩에도 아연이 많이 들어있다. 호박씨. 아연은 주로 동물성 식품에 풍부하다. 하지만 채식주의자라면 호박씨가 대안이 될 수 있다. 호박씨 28g에는 아연 2.2mg이 들어있다.